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어붙이기 열두 번째 편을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장 보시죠. I won't hold a grudge against you. 먼저 표현 그 의미부터 보시면요. 여기 grudge라는 말이 원한, 뭐 악감정 그런 뜻인데 사실 우리 느낌으로선 뒤끝이라는 단어가 가장 좋아요. 그래서 hold a grudge 하면 뒤끝을 계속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사람 뒤끝 작렬이다. 뭐 이런 말 할 때 이런 표현 쓰시면 되고요. hold 대신에 carry란 동사로 써서 carry a grudge 쓰셔도 돼요. 자, against는 반대하는 거니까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against 뒤에 나오겠죠. 자, 그럼 이제 이어붙이기 순서로 가보시면 I won't, 하지 않겠다. 요 발음이요, will not의 줄임말인데 영어로는요, won't를 빨리 하시는 거예요. Won't. 자, 그래서 나는 하지 않겠다. hold, 잡고 있는 거죠. grudge를 잡고 있습니다. against, 대항해서. 근데 그 대항, 내가 꼴 보기 싫은 사람 대상이 you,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너에게 내가 뒤끝 보이지 않겠다, 그 소리죠. 자, 두 번째 문장 보시면요. I've been paying installments on my new car 했는데요. 자, 여기서 먼저 installment라는 표현은 할부 금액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I have been ing, have been ing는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고 지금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내가 새로 산 차에 대해서 할부 금액이죠. 그래서 installment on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영향을 끼치는 거죠. 할부 금액이. 그래서 나중에 on은 영향을 끼치다의 의미도 있어요. 자, 그럼 이어붙이기로 가볼까요? 나 지금까지 계속 냈어요. pay까지 했습니다. I've been paying. 근데 뭘 냈습니까? installments를. 할부 한 번만 하면 할부 아니죠. 여러 번이기 때문에 s가 붙죠. 그 다음에 할부 금액을 쏟아 부었죠. 쏟아 부으면 그 대상이 내 새 차 위에 쏟아 붓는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는 거죠. 영어적으로는요. 물론 제대로 된 뜻이라면 내 차가 구입이 됐기 때문에 그것이 영향을 끼쳐서 할부 금액이 발생한다. 그런 뜻이 영어적 뜻이긴 한데요. 그래서 비록 붙이시되 의미는 이거죠. 나는 사, 차 새로 산 거에 대해서 지금 할부 붓고 있다. 그리고 지금도 붓고 있다. 이런 얘기죠. 세 번째 문장이요. How can I do this on my salary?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How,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까지가 한 덩어리로 보시면 되죠. How can I do this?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나요? 그런데 salary, 급여죠.
나의 급여를 on, 그거 위에서가 아니라 이 on이라는 것은 그것을 먹고 그것을 연료로, 그것을 재료로, 그것을 어, 생계수단으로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걸 어찌 하겠는가? 내 급여 받고, 내 이 월급 받고 내 이거 어찌 하겠는가? 라는 뜻이 되는 거죠. How can I do this on my salary? 뒤에 차근차근 붙이세요. 내 월급으로 어떻게 하겠냐? 자, you'll get a five percent off on the initial installation charges. 이때 off 대신에 discount 쓰셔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럼 아마 표현 자체가 처음 부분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너는 get a five percent, 오 퍼센트를 받는데 구할 건데 off. off라는 뜻은 여러 가지 뜻 중에 깎인다는 뜻이 있죠. 오 퍼센트를 슉 깎아준다 이거죠. 근데 내가 오 퍼센트를 할인 받으려면 내가 뭔가 해놓은 게 있어야죠. 그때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그게 on이에요. 그래서 오 퍼센트를 할인 받을 건데 너는 on, 뭐가 바탕이 되느냐면 initial installation charges. Initial은 처음의, 초기의 그런 뜻이에요. 나중에 이 단어도 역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만 그 다음에 installation 하면 설치란 얘기죠. charges는 비용, 청구 비용이죠. 그래서 이 말은 일단 off는 할인이다라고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Installation charges는 초기 설치 비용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너는 초기 설치 비용으로 오 퍼센트를 할인받을 거다 이렇게 돼 있는데 순서적으로는 너는 오 퍼센트까지 딱 쓰는 거죠. 오 퍼센트를 받을 건데 그때가 깎여요. Off. 그리고 그 근거는 on 이하에 나오죠. 그리고 초기 설치 비용 이렇게 차근차근 붙이시는 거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He took an insurance policy out on me. 자, 이런 표현을 썼는데요. 일단 그 표현은 insurance policy는 보험 증권이라는 뜻이 원래 뜻이나 그냥 보험 상품이라고 하셔도 아무 상관이 없고요. Take an insurance policy out on me. 보통 이제 한 표현으로 이렇게 쓰는데 그 말은 나 죽으면 보험 타려고 했다 이런 뜻이 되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뭐 내가 죽으면 보험을 타려고 계획을 했다 이런 뜻이 되는데, 자, 먼저 그 순서를 보시면 이런 식이죠. He took, 먼저 그 취했어요. 받아들였어요. 보험 상품을. 근데 그것을 밖으로 내밀었죠. On me, 나에 대해서. 그래서 이 말은 보험 상품을 나에 대해서, 역시 on이라는 것도 그러니까 내가 거기에 적용이 되거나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insurance policy를 out on me 했다는 얘기는 쉽게 말하면 나 죽으면 보험금 타내려고 작정하고 뭔가 꿍꿍이 했다. 그런 뜻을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도 역시 이어붙이기 열두 번째 해봤는데 문장들, 단어들, 표현들이 쉽지 않습니다. 반복을 역시 생명으로 해주시고요. 다음번에 우리 이어붙이기 마지막 편 열세 번째를 같이 공유하겠는데요. 갑자기 여러분 느끼시기에 어, 표현이 쉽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다음에는 지금보단 조금 더 쉬운 표현으로 여러분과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